걸그룹 뉴진스, 뉴진스의 신곡 Super Shy가 스포티파이에서 일억 스트리밍을 돌파하였습니다. 스포티파이에 따르면 팔월 사일 현재로서 뉴진스 멤버 민지, 하니, 다니엘, 혜린, 휘인, 의 미니 이집 앨범 Get Up의 트리플 타이틀곡 중 하나인 Super Shy가 지난 이일 현지 시간 기준 동안 일억 삼십칠만 이천백팔십이 번 재생되었습니다. 이 곡은 발매된 지 단 이십육 일 만에 이 스트리밍 기록을 달성한 것으로 뉴진스의 노래 중에서는 스포티파이에서 일억 스트리밍을 가장 빠르게 달성한 곡입니다. 그전 메가 히트곡 Ditto는 스포티파이에서 일억 스트리밍을 달성하는데 삼십이 일이 걸렸던 기록이 있습니다. 이 곡 Super Shy는 저지 클럽 리듬이 신나는 비트가 인상적으로 작용하는 곡으로 발매 즉시 높은 인기를 얻었습니다. 이 곡은 멜론과 지니에서는 칠월 월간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미국 빌보드 핫 백에서는 사십팔 위에 올랐으며 스포티파이 글로벌, 미국 Weekly Top Song에서도 구 위와 십이 위를 기록하였으며 영국 오피셜 싱글 차트에서는 오십이 위에 올랐습니다. 뉴진스의 스포티파이에서의 총 누적 스트리밍 수는 현재 이십억 회를 넘어섰습니다. 이렇게 다양한 차트에서 최고 기록을 경신했습니다. 이 중에서도 오엠지, Ditto는 각각 사억 회 이상, Hype Boy는 삼억 회 이상, Attention은 이억 회 이상, 그리고 Cookie, Hot, Super Shy는 각각 일억 회 이상을 기록하였습니다. 이렇게 총 칠 곡이 억대 재생을 기록한 것입니다. 특히 뉴진스는 각 앨범 발매마다 스포티파이에서 일억 스트리밍을 돌파하는 기간을 단축시키며 글로벌 인기를 점점 더 높여나가고 있습니다. 한편 뉴진스는 미니 이집 앨범 Get Up으로 팔월 오일 현재의 미국 빌보드 최신 차트에서 빌보드 이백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핫백에서도 삼 곡이 동시에 진입하여 글로벌 인기를 떨치고 있습니다.